시편 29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서 여호와의 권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그랬습니다. 여기 권능 있는 자들은 세상의 권력자들을 말하는 거죠. 모든 힘 있는 자들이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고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를 경배해야 된다, 예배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으란 말은 성결을 말합니다. 흠과 티가 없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실 뿐 아니라 모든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영광을 돌려야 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는 인간과 하나님이 만나는 아름다운 영적 교제인 것입니다. 인간의 목적은, 모든 피조물의 창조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모든 피조물에 마땅한 그 도리고, 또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리라고 한 것입니다. 3절 이하에서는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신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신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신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케 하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신다. 이렇게 여호와의 소리라는 말이 7번 계속 나오는데 이것은 여호와의 능력을 말합니다.
마치 자연에서 비가 오면서 천둥과 번개가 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이 천둥과 번개를 만든 게 아닌데 그 모든 천둥과 번개의 모습을 보면 정말 비가 오고 천둥이 치고 번개불이 번쩍이는 그런 모습을 볼 때 그 위엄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능력이 이 세계 모든 것을 주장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세상의 왕들이 어명이라는 말을 통해서 세상을 자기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이 그 어명 앞에 다 무릎 꿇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권능에 우리가 다 겸손히 왕으로 주님을 모셔야 된다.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 홍수 때에 좌정하셨다는 이 말은 노아 홍수 때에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홍수 위에 좌정하셨다는 거죠. 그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힘과 평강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자기가 왕으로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이 말씀하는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29편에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자신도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어명을 내리고 백성들이 다 무릎 꿇고 순종하듯이 하나님이 왕이시며 모든 권능 있는 자들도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울릴 때 마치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폭풍우가 몰려오듯이 하나님의 소리에 모든 것이 다 순종하고 그 위험 속에 다 무릎 꿇고 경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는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맘속에 있는 참된 이 평화는 아무도 앗아갈 수 없네.